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입니다. 오늘은 9월 20일입니다. 이제 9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앞에 보이는 거 카랑코에입니다. 우리 카랑코에 여러분 꽃 좋아하시죠? 겨울꽃입니다. 겨울에 풍성한 꽃을 피워서 우리에게 아름다움을 주고요. 그래서 오늘 9월 말인데 20일인데 지금 빨리 하셔야 서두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바로 단일처리입니다. 단일처리. 단일처리는 낮은 짧게 하고 햇볕은 짧게 하고 어둠, 밤을 길게 하는 걸 가지고 단일 처리를 갑니다. 그래서 이제는 밤이요 14시간 정도 이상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꽃이 잘 오지 않습니다. 꽃눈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단일 처리를 얼마 정도 해야 되냐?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하셔야 됩니다. 예, 잘 되면 한 달 하면 고요. 아니면은 한 1개월 반이나 2개월 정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하신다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거실, 불이 밝은 곳에 가까이 있으면은 빨리 지금 단일 처리하셔야 되고요. 가로등 가까이 있는 집에서도 단일 처리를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단일 처리를 보통 보면은 바로 말에서, 8월 말에서 9월 초에 하셔야 됩니다. 지금 9월이 이제 말입니다. 빨리 지금 서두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9월 한다 치면요, 보통 9월, 그럼 10월, 11월, 그럼 두 달 있어야 꽃이 피거든요. 9월 말이니까 12월 돼야 꽃이 피어요. 11월에 꽃을 보려면은 8월 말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단일 처리를 하고 2개월 정도 하면은 꽃봉오리가 형성이 되어지고 꽃이 피게 됩니다. 그때는 단일 처리를 하지 않지요. 그럼 단일 처리 어떻게 하냐? 낮에는 햇빛을 충분히 줘야 됩니다. 직사광선 4시간 정도 주면 됩니다. 그럼 밤은 어떻게 되느냐? 밤에는요, 이것을 햇빛을 가려줘야 됩니다. 거실에 불을 보통 11시, 12시 켜가지고요, 베란다에 빛이 새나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가로등 가까이 있는 베란다는요, 단일 처리하셔야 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이런 박스를 가지고, 여기 박스가 있습니다. 박스를 가지고 이렇게 덮어줍니다. 덮어지죠. 이렇게 덮어서 단일 처리를 이렇게 해줍니다. 단일 처리. 자, 보시면은 이렇게 단일 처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은, 자, 여기 보면은, 여기에 카랑코에 애가 좀 작은 게 있습니다. 작은 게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있으면은 여기 어디냐? 이 검은 봉지를 가지고 이 전체를 덮어줍니다. 덮어주고 빛이 들어가지 않도록 밑에는 이렇게 감싸줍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단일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아니면은 베란다에 창문에 이렇게 짙은 블라인드를 가지고 막든지, 아니면은 이 거실과 베란다의 창문에 거기에도 짙은 색 블라인드를 설치해서 햇빛을 가려주셔야 이 꽃눈이 잘 형성되어지고 11월 말이나 그 다음 12월에 이렇게 1월에 계속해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벌써 시간이 바쁩니다. 빨리 서두르셔서 단일 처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 저온 처리입니다. 자, 꽃눈이 잘 형성되는 그런 생성이 되어지는 적정 온도가 얼마냐? 낮에는 20도에서 25도입니다. 지금 가을 날씨입니다. 그 다음에 야간은 얼마냐? 15도 전후입니다. 15도 전후. 그러면은 선선하고 우리가 주무실 때에 지금 전기 장판이나 온수 매트를 켜잖아요. 본래 불을 였는데 지금 15도 전후 정도 돼야 이렇게 꽃눈이 잘 형성이 되어집니다. 겨울에는요, 꽃을 계속 유지하려면은 10도 이상을 유지하고요. 그 다음에 꽃을 보지 않고 그냥 보관하시려면은 5도 정도도 됩니다. 그래서 이 꽃눈이 잘 형성될 수 있도록 적정 온도를 유지해야 되는데, 거실에 두었거나 그 다음에 좀 따뜻한 데 두으신 분들은 빨리 꽃을 피울 수 있는 이 베란다 창가에 창문을 열어놓는, 밤이 되면 15도 정도 내려가는 그런 시원한 곳으로, 선선한 곳으로 빨리 이동시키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절수처리입니다. 자, 여름에는 뭐 장맛비도 맞고 물도 많이 주고 있는데 이제는 조금 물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배수성이 좋은 그런 흙, 예. 그리고 이 화분의 흙이 이렇게 마른 후에 약 4일에서 5일 지난 후에 이 물을 주면 됩니다. 물 주면 됩니다. 근데 물을 너무 마르게 되면은 여기에 보면 뭐가 생겼냐면은 공중 뿌리가 생깁니다. 이게 뿌리가 공기 뿌리라고 하지요. 바로 이 공중 뿌리가 생겨가지고 뿌리가 납니다. 사실은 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물을 너무 마르게 주면은 그렇게 생깁니다. 저는 그렇게 하나도 없죠. 물을 충분히 줬습니다. 이제는 이 흙이 마른 후에 4일에서 5일 지난 후에 물을 준 것이 가장 적합합니다. 그 다음에 물을 줬을 때 배수가 잘 되어져야 되고요. 자, 이 배수가 잘 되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는 통기 통풍 잘해야 됩니다. 창문을 여셔가지고 낮이나 밤이나 통풍이 잘 되도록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 그래야 이 칼랑코에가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꽃을 잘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우리가 이렇게 아시겠지만은 이 칼랑코에는 첫 번째로 꽃이 언제 이렇게 형성이 되느냐, 피느냐, 바로 가을에서 초여름까지입니다. 그러면은 가을 같으면 보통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예, 6월까지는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여름에는요, 꽃을 피면 필 수도 있어요. 저도 꽃을 피웠으면 보십시다. 여기 보세요. 꽃이 피었잖아요. 예? 예, 카랑코에입니다. 꽃이 피었지요. 예? 피었는데 한여름에는 피우는 것은 이 단열, 그 다음에 단일, 그 다음에 이 저온 처리를 인위적으로, 예, 사람의 어떤 노력으로 그렇게 하면 꽃을 피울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외국에서 피우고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냥 자연적으로 개화를 하는 것은 가을에서 초여름, 그러니까 11월에서 6월 정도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4월 때 보면 이 잎이요, 잎이 정말로 지금 꽃집에 4월 때 되면 너무너무 큽니다. 벌써 이 10월 말 되면은 가게에 벌써 나옵니다. 카랑코에. 왜? 8월부터 벌써 이 단일 저온 절수처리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늦었습니다. 빨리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면은, 이 잎이 떨어지고 나면은, 보면은 이 4월 때는 잎이 이렇게 막 손바닥 반 정도 돼요. 근데 내가 키우면 작아요. 왜냐하면은 꽃집에서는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잎을 크게 만듭니다. 예. 그러나 우리 가정에서 햇빛을 많이 보고 직사광선 보면은 이렇게 작게 큽니다. 잎이 작아도 여기에 꽃대가 많이 와서 꽃을 피우면 오히려 더 보기 좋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 카랑코에 아시겠지만 카랑코에 칼란디바 어떻게 구분하십니까? 그것은 첫 번째 카랑코에는 이렇게 잎이 바로 혹꽃입니다. 혹꽃. 예. 그리고 잎이 4개입니다. 4개. 4개지요. 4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카랑코에고요. 그 다음에 칼란디바는 바로 이 꽃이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게 되면 장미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미. 그래서 지금 빨리 서두르셔야 됩니다. 아직까지도 카랑코에 단열 처리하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또 저온 처리하지 않으시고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 빨리 거실에 두었거나 따뜻한 곳에서나 햇빛을 보는데, 그 다음에 또 빨리 내보내시고 밤에는 단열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지금 빨리 꽃눈을 형성하고 11월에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늦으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